안녕하세요, 최태원입니다. 지금 태국을 출발하려고 하고 있고요. 지금 주차 공간이 없다 그래서 친구를 불렀습니다. 친구를 불러서 인천공항까지 갈 예정이고요. 언제?
이륙 후 5시간 20분으로 예상됩니다.
4번 어딘가 있을 텐데 어딨어? 방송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. 네, 모자도 이거 봐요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아주 덥습니다. 살려주세요. 더워. 주차장으로 가고 있는데 엄청 더워요.